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딜러 생활의 광민입니다. 저희는 딜러 전산 금액 조작 없이 나와 있는 금액 그대로 전산 매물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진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트라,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출고된 이천이십일 년식 기아 더뉴레이 일 점 영 가솔린 시그니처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오천 킬로미터. 전산에 나와 있는 금액은 천육백오십만 원이 나와 있고요. 여기서도 할인이 들어가니까 이제 신차가 대비해서는 그래도 좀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신차가는 천팔백만 원인 차량입니다. 우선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삼일 출고 이천이십일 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오천이백이십팔 킬로미터. 보안 전혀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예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뭐 특이사항 당연히 있을 게 없겠죠. 새거나 다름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자, 사진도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측면, 후측면, 후면 사진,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핸들, 그리고 차선 이탈 경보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오천이백삼십 킬로미터, 거의 새 차입니다. 그리고 그 바닥에 코일 매트 장착되어 있고 오렌지 인테리어 들어가 있네요. 뒷좌석 코일 매트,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차선 이탈 경보. 요 옵션이 들어가면 보험 가입하실 때마다 매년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휠타이어 굉장히 깨끗하죠. 뭐 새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새 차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출고된 이천이십일 년식 기아 더뉴레이 일 점 영 가솔린 시그니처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오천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제, 이제 전산에 나와 있는 금액은 천육백오십만 원이고요. 신차가는 천팔백만 원, 여기서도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한 신차가 대비 신차랑 거의 비슷한 컨디션인데 한 이백만 원 정도는 싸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